안녕하세요, 빠뱅입니다. 오늘은 아반테엠디를 다시 썬팅하는 시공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라색으로 변한 아반테엠디의 썬팅 재시공기. 어, 일단 지금 전면부 썬팅 필름을 제거하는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어, 보라색빛에 변색되어 버린 이 필름이 지금 벗겨지는 모습 보이시나요? 원래 자동차 유리는 저렇게 투명한 거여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보라색으로 변색이 되어 버려서 아마 실제 시인성 같은 경우에는 매우 매우 안 좋은 상태의 아반테 엠디였을 거예요. 지금 뜯어진 난, 뜯고 난 이후에 지금 필름을 보시면 저렇게 완벽하게 보라색으로 변색된 거죠. 측면도 거의 마찬가지였고요. 뭐 나중에 좀 더 영상을 보시겠지만 열선 같은 경우에는 이미 필름에 본딩층이 다 녹아버려서 이렇게 보구리 증상이 이제 나타나려 하는 바로 초기 증상 단계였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런 필름에 시공을 했을 때 그 시공의 퀄리티가 매우 높진 않겠죠. 방금 지나간 사진처럼 보시겠지만 어, shaving 시공 따위는 뭐 전혀 하지 않는, 그냥 말 그대로 흔히들 우리가 가다 썬팅이라고 하죠. 유리의 모양으로 필름 내에 있어서 그냥 그대로 붙이게 되는 형태의 그냥 시공으로 해서 마무리된 아반테엠디 모습을 보신 겁니다. 이제 그러한 필름을 제거하고 지금 새로운 열차단 썬팅 효율이 좋은 열차단 효율 칠십 퍼센트의 레이노 에스 세븐으로의 썬팅 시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계속 제거하는 영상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측면 썬팅 제거할 때 저렇게 보시면 전면도 마찬가지로 스팀을 이용해서 제거하시게 되면 아무래도 필름 뜯고 났을 때 본딩이 남을 확률이 적기 때문에 꼭 스팀을 이용한 필름 제거 방식은 필수입니다. 어, 지금 열선 유리 보이시나요? 지금 가운데 보시면 버블 형상처럼 동그랗게 이렇게 올라있는 거 보시죠? 네, 지금 클로즈업된 동영상을 보고 계시는데 저런 증상이 초기에는 저렇게 됐다 이제 점점 벌어져요. 더, 더 많은 곳에 번져지고 특히 열선처럼 열이 발생될 수 있는 열선 주위에 집중적으로 발생을 하시기 때문에 저런 초기 증상이 나타나시면 빨리 열선 필름을 벗겨내시고 재시공하시는 게 열선 유리를 오랫동안 보존할 수 있는 방법이세요. 버블 현상이 오랫동안 지나게 되면 이 필름이 완전히 건조되고 마른 상태가 되기 때문에 필름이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뜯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냥 우리 낙엽, 마른 낙엽처럼 이렇게 끊어지듯이 뜯기기 때문에 필름 제거가 아예 안 되세요. 그럴 경우에 열선 유리를 교체해 줄 수밖에 없으시니까 그 점 꼭 명심하시고 저런 상태의 차량이시라면 꼭 썬팅 재시공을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어, 지금 영상은 측면 썬팅이 지금 끝난 이후의 모습이세요. 아, 완전 다르죠. shaving 시공으로 어, 갭이 전혀 없는 완벽한 no gap 시공을 해서 보여드리는 피엠피 멀티샵의 썬팅 측면 시공 모습입니다. 모든 썬팅 시공이 끝난 후에 지금 아반테MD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어, 전면 레이노 에스 세븐 삼십오 퍼센트, 측면 에스 세븐 공오 퍼센트로 시공이 다 끝난 이후의 모습이세요. 열선 부위도 한 장의 통 시공으로 다시 원 상태의 모습을 이렇게 보일 수 있는 거죠. 레이노 에스 세븐 같은 경우는 분명히 가성비가 좋은 필름으로 유명한 필름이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에 높은 열차단 썬팅을 지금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레이노 세븐, 아, 레이노 썬팅 필름을 하시는 게 아마 가장 합리적인 가장 이상적인 썬팅 시공이실 겁니다. 지금 아반테엠디처럼 어, 아, 일단 시인성 보아야겠네요. 시인성 좀 보이시나요? 측면 에스 세븐 오 퍼센트와 전면 삼십오 퍼센트의 지금 농도예요. 굉장히 맑죠? 보라색으로 변한 그런 필름에서는 전혀 볼 수 없는 시인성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당연히 뽀글이 같은 건 전혀 없는, 먼지도 없는 그런 완벽한 썬팅을 하고, 어, 실내에서 열선 부위를 본 건데 주변 부위 좀 어둡다 보니까 저렇게 어둡게 보는데 실제로는 안에 보시면 바깥 환경이 그대로 보이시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필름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레이노 썬팅 시공으로 썬팅 재시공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피엠피 멀티샵으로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